해남군은 장학사업 기금 조성 및 운영 조례에 따라 지난해 해남에 있는 4개 고등학교에 장학금 3억 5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그렇지만 아예 조례로 특정 학교와 대상자를 명시하면서 지난해에만 해남고에는 83명에게 1억 4천만 원이 주어진 반면 해남공고에는 20명에 2천만 원이, 송지고와 화원고는 각각 3명에 180만 원씩이 주어졌습니다. 또 이들 장학금 대부분이 성적 상위 5% 이내나 11% 이내로 제한하고 있어 성적 우수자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쓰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남고 명문고 만들기, 명문학교 만들기 이렇게 사업으로 이렇게 시작을 했으나 공고는 늘고 있고 해고는 쓰고 있고 지금 그런 상황.
그렇죠. 그래서 조리하는 공부는 흉을 주고 있고.
그러나 이는 명백히 차별이며 학교 서열화를 조장하고 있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해남공고나 또는 송지고나 화원고나 이렇게 시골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또 공부를 조금 못한다는 이유만으로 차별을 받는다면 그 학생들이 갖는 박탈감은 훨씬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교사로서 그런 것은 아주 비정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조례 개정이나 선정 기준 보완 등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해남방송 이창서입니다.